여러분 안녕하세요. 조리사 자격증의 모든 것 요리공작소의 하로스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만들어 볼 요리는 양식조리기능사의 타르타르 소스를 만들 거고요. 시험 시간은 이십 분짜리 요리입니다. 제일 먼저 요구사항부터 확인해보고 올게요. 요구사항 확인이 끝났으면 재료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재료 확인이 끝났으면 재료 분리 작업을 해보도록 할게요. 달걀은 교차오염되지 않게 따로 보관해주세요. 파슬리는 물에 담가 보관해주도록 할게요. 남은 재료는 세척 후 보관해주세요. 제일 먼저 달걀을 삶아주도록 할게요. 달걀이 잠길 정도로 물을 부어주시고요. 센 불에서 익혀주세요. 익힐 때는 소금 살짝 넣어주도록 할게요. 물에 담가 놓은 파슬리는 다지도록 할게요. 다진 파슬리는 면보에 넣고 찬물에 헹궈주세요. 이렇게 해서 수분까지 제거한 파슬리 가루는 키친타올에다가 말려주세요. 달걀이 삶는 물이 끓어오르면은 지금부터 팔 분간 익혀주도록 할게요. 양파는 영 점 이 센티미터 정도 규격으로 다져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다진 양파는 매운맛을 제거해주기 위해서 소금물에 살짝 담가주도록 할게요. 소금은 살짝 넣어주세요. 피클도 영 점 이 밀리미터 정도 규격으로 다져주도록 할게요. 레몬은 즙을 내기 편하도록 섬유질을 잘라주도록 할게요. 박혀있는 씨가 보인다면 씨도 제거해주세요. 이렇게 해서 끓는 상태로 팔 분간 익힌 달걀은 찬물에 충분히 식혀주세요. 달걀이 충분히 식는 동안 양파도 수분 제거해주도록 할게요. 자, 삶아진 달걀은 껍질을 제거해 주시고요. 흰자는 칼로 곱게 다질 거고요. 노른자는 체에 내려줄 거예요.
이렇게 해서 타르타르 소스 전처리가 모두 끝이 났고요. 이제 타르타르 소스를 배합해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체에 내린 노른자에 양파, 흰자, 피클을 넣어주세요. 여기에 지급된 마요네즈를 전량 넣어주시거나 너무 많다면은 세 큰술에서 네 큰술 정도 넣어주세요. 소금 삼분의 일 작은술 넣어주세요. 흰 후춧가루는 소량 넣어주도록 할게요. 레몬은 즙으로 넣어주도록 할게요. 잘 섞어주세요. 혹시라도 농도가 모자르면은 지급된 식초를 이용해서 농도를 잡아주셔야 돼요. 지금처럼 뚝뚝 떨어지는 농도는 되직한 겁니다. 살짝 묽게 만들어 주셔야 돼요. 지금처럼 부드러운 농도로 만들어 주세요. 시험장에 드레싱 접시가 지급이 되면은 드레싱 접시에 담아주시고요. 아니라면은 반찬 접시에 담아주세요. 평평하게 나올 수 있도록 툭툭 바닥을 쳐주세요. 마지막으로 말린 파슬리 가루를 뿌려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타르타르 소스가 완성됐고요. 이제 타르타르 소스의 평가 기준에 대해서 간단하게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타르타르 소스는 요구사항의 백 밀리리터 이상 제출이라고 나와 있어요. 꼭 수량 지켜주셔서 완성해 주셔야 돼요. 두 번째, 다지는 재료들의 규격이 영 점 이 밀리미터 정도 크기로 나왔는지 체크해 보셔야 됩니다. 세 번째, 완성된 타르타르 소스의 농도가 너무 되직하거나 너무 묽지 않도록 농도에 유의해 주셔야 돼요. 부드럽게 떨어지는 정도의 농도로 맞춰주셔야 돼요. 이상으로 오늘 수업을 마치도록 할 건데요. 혹시라도 궁금한 점 있으면 밑에 댓글 남겨주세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고요. 그럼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